자, 오늘도 치아 건강 관련 어렵거나 애매한 질문들 백 교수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이야기할 주제는 무엇인가요?
오늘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치과를 안 가다가 최근에 큰맘 먹고 검진을 하기 위해 십 년 만에 치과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한참 동안 제 입안을 살펴보시더니 치료를 해야 할 치아가 네 개 있다고 합니다. 치간에서부터 뿌리까지 썩어서 발치한 후 임플란트를 해야 한다고 하네요. 치주염도 있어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까지 해야 한다고 합니다. 충치치료, 보철치료, 발치, 임플란트, 스케일링, 잇몸 치료까지 이러한 경우 어떤 치료부터 시작하는지, 치료 순서와 과정, 치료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합니다.
허허, 이거 일단 십 년 만에 가셨다는 게 이제 약간 문제입니다. 응?
네.
우리, 어, 우리 이제 유튜브 잘 구독하시고 또 우리 병원에 오시는 이제 환자분들이시라면 육 개월 검진 주기의 이 중요성을 정말 잘 아실 텐데 너무 아쉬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많이 뭐 바쁜 일이 있으셨다거나 뭐 여러 가지 있을, 일이 있으셔서 시간이 없으셔가지고 그런 것이라면 또 우리가 이해해야죠. 이번 기회에 치료 잘 받으시고 앞으로 관리 잘 하시면 뭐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에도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오시는 환자분들이 계시는데 긴 치료 기간으로 고생하시는 모습을 좀 많이 봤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이런 경우 여러 치료 중에서 어떤 치료를 먼저 해야 되는지 순서와 과정, 소요 기간을 많이 궁금해하세요.
보통 이렇게 동시에 여러 가지 치료를 하시게 되는 경우에 정말 많이 궁금해하실 질문들인데, 이게 환자분들의 그 상태에 따라 다 다르고 또 원장님들의 철학에 따라서 다를 수 있고 병원의 철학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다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뭐 옳고 그름은 절대 아니고 서울 센트리얼 치과병원에서 일반적으로 하는 치료 순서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과를 찾는 환자들이 가장 힘든 점이 치료에 대해 잘 모르는데 의사 말만 그냥 믿어도 될까 하는 고민일 텐데요. 치과 치료 계획을 세우기에 앞서 환자가 알고 있으면 좋은 만한 치료 상식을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병원 이야기 해드릴 건데 한번 들어보시고, 아, 이게 뭐 합당한지 말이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그러면서 치료의 우선순위, 치아 상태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치료하는 게 좋을지 한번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아프고 고통스럽고 불편한 부분부터 먼저 해결하는 겁니다.
음, 음,
환자분이 어, 여기가 뭐 좀 아파요 하면 일단은요, 눈을 크게 뜨고 그 아픈 거를 어떻게 하면 빨리 해결해 드릴 수 있는지 먼저 봐야 돼요.
음, 네.
그러면서 두 번째는요, 스케일링, 잇몸 치료 이런 거를 통해서요, 구강 상태를 깨끗하게 만드는 겁니다. 입안에 있는 뭐 치석 이런 거 다 제거해서 깨끗한 상태로 만들고, 잇몸 치료하면 또 이게 잇몸이 탄탄해지거든요. 되게 빨리 탄탄해집니다.
음, 네.
치료를 딱 하면 이, 삼 일 내로 바로 잇몸에 반응이 와요. 그래서 잇몸이 탄탄해진 상태로 일단은 좀 다 정비를 한 다음에, 세 번째, 그 이후에 꼼꼼한 검진을 통해서 다른 위험 요소들은 없는지 우리가 확인을 하게 돼요.
음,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전체 검진을 하는데, 전체 검진을 하고 나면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보이잖아요.
네.
그럴 때는 또 어떤 거 위주로 먼저 치료를 하느냐?
네.
일단은 먼저 이미 상실되었거나 빼야 할 치아들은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음, 네.
치아가 막 흔들흔들 하는데 이런 거 놔두고 뭐 다른 충치 치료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안 돼, 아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먼저는 크게 뭐 상실이 이미 됐거나 빼야 될 치아들 확인을 하고, 그러면 두 번째, 상실된 치아들, 빼야 할 치아들 빼고 나서는 어떻게 치료할 거냐, 뭐 흔히 말해서 우리가 틀니를 할 거냐, 뭐 임플란트를 할 거냐, 이런 거를 결정해야 돼요.
음, 음, 네.
두 번째는 바로 상실된 치아들은 어떻게 회복할 건지 결정하는 거고, 세 번째, 그 다음이 충치나 기타 치아의 개별적인 손상들은 어떻게 치료할 건지를 봅니다.
음,
뭐 경미한 경우에는 치아가 조금 문제가 있을 때는 뭐 레진을 한다거나 인레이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하게 되고, 치아가 좀 많이 손상됐어, 이럴 때에는 치아를 전체적으로 씌워주는 크라운 치료 이런 거 한다거나, 아니면 신경치료를 먼저 하고 또 크라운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순서를 정해서 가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음. 처음 올 때부터 딱 치아를 뽑자고 처음부터 얘기를 하면은 환자 입장에서도 많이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이게 잇몸 치료를 우리가 꼼꼼하게 잘 하잖아요.
네.
그럼 처음에는 조금 흔들렸던 치아들도 잇몸 치료를 다 마치고 나면은 단단하게 고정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처음 딱 보자마자 아, 너무 아프고 많이 부었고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빼야 되겠죠.
음, 네.
근데 그게 아니고 뭐 조금 흔들린다, 조금 불편하다 이럴 때에는요, 일단 잇몸 치료부터 쫙 하면서 그 이후에 뺄지 말지를 최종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음. 어, 네. 치과 치료에는 모두 다 순서가 역시 정해져 있군요. 저희 서울 센트리얼 치과병원을 찾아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도 오늘 사연 주신 질문자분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의 치료를 한꺼번에 해야 하는 케이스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음. 맞아요. 정말 많습니다.
음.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치과 치료의 순서를 토대로 실제 사례를 한번 들여다보면 좀 더 이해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실제 사례를 한번 준비해봤는데 한번 같이 보시죠.
음. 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죠? 그거를 방치했더니 옆에 있는 치아가 확 쓰러져 버린 거예요. 잇몸뼈가 점점 좀 녹아나갑니다. 저 치아를 살릴 수 있을 것인지, 빼고 임플란트를 해야 될 것인지, 우리가 고생고생해서 환자분도 고생하고 우리도 고생하고 비용도 많이 내고.
음.